반납하시나요?
빌릴 거예요.
아, 대출하세요. 앞에 카드 찍고 비밀번호 4자리 입력해주세요. 네, 비밀번호 4자리요. 네, 4권 대출되셨습니다. 안녕히 가세요. 4권 반납해드릴게요. 네, 반납 처리해드릴게요.
저 그리고 위에 책 내리실 그 공사 중이면 도서 어떻게 반납해요?
네. 네네. 반납은 저희 밖에 보시면은 그 무인 대출 반납기 있는 거 있잖아요.
네네. 아, 네.
거기 보면 수동 반납기가 있거든요.
네네.
거기에 넣어주시면은 저희가 이길 반납 처리해드려요. 감사합니다.
이거 찍어요?
V-Log 유튜브 올려도 돼요?
아, 네, 올려주세요. 이거 공유해 주시라고요.
집에 가고 싶다. 예약 도서 찾으시는 거예요? 앞에 카드 찍고 비밀번호 4자리 입력해주세요. 님 맞으세요? 지금 예약한 도서 중에 도착한 책이 없어요. 저희가 책이 도착을 하면은 문자가 가거든요. 이제 문자 받으시면 오시면 되세요.
아, 이거 시간 날짜가 지났나 보구나.
네, 찍으시고 비밀번호 네 자리 여기 입력해 주세요. 선생님, 지금 뭔가 많이 안 된 것 같은데 잠시만요. 어썰 고스 투 캠프. 지금 님 성함으로 대출되어 있는 게 다 영어책이거든요. 근데 지금 11월 13일 날 대출하신 거 오늘 다 갖고 오신 건가요? 그러면은
그 기계가 몇 번 인식하고 또 완료했는데 남아있고 반납이 안 돼 있어요, 인식이.
아, 그러면은 제가 일일이 반납 처리하는 게 안전할 것 같네요. 잠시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그러면
네, 다른 사람
이제 가족 회원으로 묶어 계신 분들 다 확인 일단 한 번씩 해드릴게요. 먼저. 이게 영어책이 얇아가지고 저도 잘 안 됐을 거예요. 해드릴게요. 저 여기 있는 책들은 다 지금 반납되셨고요. 지금 미반납된 거 한 번만 더 확인해 드릴게요. 런치라인. 선생님 지금 더 런치라인 반납 안 되셨고요. 그리고 님 In My Dust랑 It My Dust요.
인 말고요? 그 두 번만 더 나와요.
네, In My Dust랑 김님은 이거 하나랑 Breast Dog Ever the Truth 이 책 지금 반납 안 되셨거든요. 지금 여기 보니까 없는 책 같아요. 제가 한 번 더 확인해 드릴게요.
어떤 분 이용자 어떤 분 만드시는 거였어요?
잠시만요. 네, 지금 그렇게 세 권 아직 대출 안 되셨어요. 반납 안 되셨어요. 감사합니다.
여기에 꽂아 놓을게요.
선생님 잠시만요. 여기서 그리고 이거 아동이 님 만드시는 거 맞으시죠? 김 어머님이시고 잠시만요. 아이분은 회원가입도 다 하신 거죠? 네, 저희 확인하고 만들어 드릴게요. 잠시만요.
이게 아동은 생일을 2000년까지 다 써야 돼가지고.
아,
삼성도서관 맞으시고 정혜원 줄리아. 얘가 지금 시야에. 선생님, 저희 이거 먼저 받으시고. 선생님, 저희 이제 대출하실 때 사용하실 비밀번호 4자리 입력하실 거예요. 지금 여기 입력해 주세요.
잠깐만요. 그 반납할 이것도 반납 여기서 해줄게요.
네, 한 번 더 입력해 주시겠어요?
다 됐어요.
네, 지금 오늘부터 사용 가능하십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괜찮아요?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나가실 때 면접 볼 때 나갈 때 같이 했어요.
요즘에도 있나? 요즘에도 있나요?
영어는 들어봤던 것 같은데.
안녕.
근데 깊은 거 같아.